우리 교실이 1층에 있는데 그때가 체육 시간이었거든. 교실에서 반 애들이랑 체육복으로 갈아입고 있는데 자꾸 쳐다보는 느낌이 나서 창문 쪽으로 고개를 돌렸어. 그랬는데 웬 복면 쓴 남자가 커튼 사이로 몰래 훔쳐보고 있더라고. 내가 보자마자 소리 질렀더니 도망가길래 소리치면서 진짜 미친 듯이 달려서 그 남자 손을 덥석 잡았는데 그 순간에 내가 넘어지는 바람에 손톱으로 그 남자 손등을 긁었어. 남자는 그대로 도망가고. 그런데 있지? 다음 날에 담임이 다쳤는지 손등에 밴드를 붙이고 왔더라고. 애들이 물어보니까 지나가다가 넘어졌대. 그때 뭔가 좀 이상했는데 설마 했거든. 오후에 복도에서 담임을 만났는데 담임이 나한테 한마디 던지고 그냥 지나가더라고.
너 달리기 잘하더라?